제가 어릴 때 그때가 11살인가 12살이었어요. 꿈에 막 어두운 곳에 내가 있어요. 그냥. 그리고 무슨 계단이 있어요. 계단이 있는데 그게 무슨 계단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뒤에서 어떤 새카만 그게 마귀인 것 같아요. 그게 흑암에 마귀가 있다 하시니까 그 마귀가 나를 막 데리고 가려고 어리니까 막 데리고 가는데 멋있는 청년이 탁 나타나서니 얘는 데리고 가면 안 된다면서 절대 데리고 가면 안 된다면서 이러시면서 그 청년이 그 마귀를 싹 데리고 사라졌어요. 그래갖고 와, 진짜 신기하다 이러면서 제가 그 한 며칠 지났어요. 한참 지났어요. 근데 똑같은 꿈이 또 꾸어진 거야. 그 똑같은 꿈은 또 마귀가 나타났어. 그 아주 무조건 다 까매요. 까만 사람이 나를 막 데리고 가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청년이 또 나타났어요. 근데 그 청년인데 그분이 얘는 절대 데리고 가면 안 돼. 얘는 하나님 정하신 분이라. 하나님한테 혼나. 그러시면서 벌 받을 거야. 그래 맞다. 벌 받을 거야. 이러셨어요. 그래 벌 받을 거야 하시면서 얘는 데리고 가면 안 된다 하시면서 또 마귀를 확 데리고 가고 나를 또 살려주셨어요. 그 앞에는 그런 꿈이 계속 꾸어졌었는데 근데 그게 자꾸 기억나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막혀버렸어요. 이게 신기하게 이 교회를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딱 하는 순간에는 다 기억나요. 다. 통영에 살 때 제가 우리 아들이 3살 때, 3살 때. 그때 당시에 저도 30살이 조금 넘었어요. 아, 밤에 잠을 잤는데 꿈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정말 너무 놀라웠고 꿈을 꿨는데 꿈에 갑자기 하늘을 바라보는데 빛이 진짜 강했어요. 태양은 이렇게 비치면 좀 누런 게 있는데 이건 너무 하였어요. 하얀 빛이 내려왔는데 제가 그걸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쪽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하얀 비둘기가 한 마리가 하늘로 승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양쪽으로 이렇게 머리를 싹 돌리는 순간에 그러니까 구름처럼 생긴 게 전부 사람 모양이야. 이렇게 사람 모양인데 제 느낌에 장로야, 장로. 꿈 안에서 내가 느끼는 거야. 저기서부터 저까지 한 몇 분 서가 있어요. 이렇게 서갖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상감한테 이렇게 머리 조아리고 있듯이 그리고 숙이고 있는 거예요. 얼굴이 누군지 몰라. 그냥 더 연기니까. 그러고 있는데 머리를 이렇게 탁 돌렸어요. 돌리니까 머리는 꺼불꺼불하고요. 그때는 얼굴이 자세히 느꼈는데 지금은 얼굴이 기억이 안 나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그러신 것 같아요. 하여튼 형태가 딱 예수님이에요. 그래갖고 딱 근데 옷이 전부 다 허름해요. 옷이 허름한데 지팡이를 이렇게 탁 짚고 나를 직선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순간 보는 꿈 안에서 어머, 예수님인가 봐. 어머, 예수님이 나를 보고 있네. 이렇게 느꼈어요. 진짜로. 그래가 탁 깼어요. 깼는데 근데 그게 꿈이요. 연달아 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꿨어요. 십자가가 전부 이것처럼 새카매. 흰 게 없어. 전부 새카매. 저까지 진짜 여기 거제에서 생각하면 저 산을 저 보고 있는 정도로 빡빡하게 십자가가 있어요. 다 땅에 이렇게 돼 있어요. 꼽혀 있어요. 와, 그걸 딱 보는 순간 놀라면 순간에 <laughs> 제가 옆으로 딱 보니까 물이 있잖아요. 지금 저 바다 가면 진짜 물 있잖아요. 완전히 깊은 그 빠지면 죽을 것 같은 느낌. 그 바다가 있었어요. 그 바다인데 파도가 하나도 안 쳐요. 고요해요. 그리고 바다 색깔이 파래요. 진짜로 고요해요. 그런데 그걸 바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엄청 큰 공이요. 쫙 떠올랐어요. 저게 뭐지? 이라고 하는 순간에 대로 날아갔다가 턱 태워가지고 가는 거예요. 바닷길을. 탁 가면서 어느 동굴이 있어요. 동굴이 지금 생각하면 그 교회야. 탁 근데 거기 탁 내려주시더라. 근데 그 앞에는 내가 물 위에, 물 위. 물 위에요. 그 돌, 그 동굴은 저 바닥이 아니야. 전부 물이야. 근데 제가 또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 안에 누가 있었냐면 한 가정이 초크를 켜놓고 성경책을 펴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깼어요. 그래가지고 그다음 또 꿈을 꿨어요. 한 이틀 지났나? 제가 깜깜한 아주 지하실 같은데 이게 땅 밑인가 봐. 근데 제가 요래고 있어요. 무서워가지고 헉 떨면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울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내가 이렇게 쳐다보니까 엄청난 빛이 내려오면서 밧줄이 막 있다며. 거짓말하고 잡으면 힘들어요. 밧줄이 금이에요, 금.
금밧줄인데 자꾸 팍 누가 올렸어. 누가 나를 올리는 것 같았어요. 팍 올리는데 그 바깥은 진짜 에덴 동산 같았어요. 너무 아름다웠어. 근데 갑자기 시커먼 그 무슨 연기 같은 게 팍 나를 잡으러 막 오는 거예요, 이제. 그래갖고 내가 하나님, 예수님, 나 무서워요. 잡아, 나 좀 살려주세요 하니까 깊은 산속으로 하나님이 나를 감춰주셨어요. 그러고 와, 그러면서 또 내주시더래요. 나를 싹 내주시지. 물 위에도 걷고 날아다니고 제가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이제 막 날아다니는데. 근데 그 구름이 어디 간지 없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눈 잠을 깼어요. 근데 한참 누워있다가 너무 신기했어요. 이래가지고. 이 꿈을 사람들에게 제가 전혀 말하지 않았어요. 그 하나님이 저한테 말하지 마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내 섬들에게 제가 이렇게 팍팍 이렇게 지금 얘기하듯이 말이 안 나와. 기억도 안 나요. 내가 이게 기억나기 시작한 게 이 참예수교 와가지고 기억이 났어. 제가 대구 있을 때 어느 순간 잠을 자고 있는데 새벽 4시나 5시 제가 깨어났어요. 깼어요, 그냥. 근데 깼는데 아니 비누를 사러 간다는 거예요, 제가. 근데 나 혼자 가면 되는데 그 애들 다 깨었어요. 그것도 애들 3명이에요. 그 맛있게 자는 애들을 다 깨워가지고 깨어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때. 근데 가게가 옆에도 있는데 굳이 저 멀리까지 가게를 가게 됐어요. 왜 거기만 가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서 그래요. 그래갖고 그 애들 깨워가지고 그 가게를 갔어요. 반찬도 팔고 이러다 보니 거기 빨리 빨리 문을 열어요, 거기가. 가서 과자를 사고 막 걸어, 이제 우리 집으로 걸어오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걸어가는데 왜 저 집에는 저렇게 새벽부터 사람이 저렇게 많이 와 있지? 가까이 가는 순간 우리 집에, 우리 집. 우리 집에 차가 돌진해갖고 우리 이불 위에 그냥 차가 들어온 거예요, 그냥. 근데 그거 보는 순간 엄청 놀랐어요, 진짜로. 여기서 우리 모두들이 다 옥살당했겠구나. 이 생각에, 야, 이건 진짜 하나님이다. 하나님 우리 살려주셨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러고 냉장고 뭐고 이불이고 뭐고 엉망진창이 다 깨졌어요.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신랑도 어디 가나 싶어서 진짜 화장실에 가 앉아있더라고요. 내가 이 얘기를 우리 애들한테 해줬어요. 너희들은 하나님을 살렸다. 우리 큰딸한테 얘기했어요. 제 간증할 때도 우리 애들한테 얘기했어요. 엄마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은 너희 살린 거는 기억해라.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제로 이사 왔고 갑자기 제가 일을 해야 할 상황이 왔기에 조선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배우는 게 힘들었어요. 배니까 자격도 또 따야 되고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1파 때 남자 4명 제치고 제가 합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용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그 기업이 누구냐, 금강기업이라고 있어요. 지금도 기억이 나요. 하나님이 일하신 곳은 절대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때 제가 선수 이 바가지처럼 생겼어요. 앞에 선수 50m 돼요. 그게 높이가 이렇게 있어. 높고 낮고 이래. 왜 그러냐면 이게 지대가 달라요. 엎으면은 용접을 해야 돼요. 그 안에 들어가야 돼요. 밑에 쪽으로. 그러면 그 안에 불이 켜야 돼요. 불 없으면 용접을 할 수가 없어요. 하고 거기를 나 혼자서 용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있었는데 갑자기 조용한 거예요. 갑자기 바깥에 나와서 시계를 보니까 점심시간이에요. 다 없어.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거기서 내려오라니까 지대가 없어. 지대가. 이게 계단을 이 안전관리가 해줘야 하는데 안 해놔가지고 내가 내려올 수가 없어요. 저는 이게 신발을 고카를 신고 일하기 때문에 여기 쇠가 안에 있어요. 그래갖고 밟고 내려오다가 뒹구로 떨어졌어요. 옆으로 가. 이거 머리가 떨어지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 아니라 엄청 큰 바람이에요. 고구마 고만 날아. 나를 확 사골로 앞으로 머리를 위로 탁 오게가 앞에 탁 앉아주시고 바람이 확 가버렸어요. <laughs> 이해 안 하셔도 <laughs> 사실입니다. 그래갖고 제가 살았습니다. 제가 식물인간이 됐거나 제가 죽었거나 우리 애들이 고아가 저처럼 됐을지도 모르고, 근데 그 순간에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나를 살렸다. 하나님 아니면 할 사람이 없다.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근데 이게 기쁜 일인데 세상 밖에서는 그 얘기가 나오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 하지 말라 그러신 것 같아요.